네, 안녕하세요. 김동현 CCTV 관리지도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개인 밭, 밭에 설치를 왔어요. 카메라 대수는 일단 세 대. 오늘 장비는 요 저희 그 대한민국 CCTV 협동조합 제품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네, 카메라는 요거 오백만 화소, 녹화기, 녹화기 포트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사 채널짜리입니다. 저희 제품은 역시 국산으로 준비를 했고요. 예, 요거는 아날로그 카메라입니다. 아날로그. 아날로그라고 해서 화질은 안 좋은 건 아니고요. 그냥 통신 방식이 옛날 전기신호, 예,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오늘 사용할 케이블인데요. 케이블은 큐에이치디 오백만 이상 지원하는, 예, 국산 케이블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설치는 요 위치에 한 대, 여기 위치 한 대, 그리고 하나는 케이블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 저기 폴대, 이렇게 총 세 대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녹화기는 네, 케이블 외부에서 들어와서 여기 위치, 예, 이쪽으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화성 개인밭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카메라는 총 세 대 설치했고요. 저희 요 대한민국 CCTV 협동조합 오백만 화소 제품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자, 외부 환경이니까 하이박스 사용해가지고 끝단 커넥터를 보호를 해줬고요. 요 카메라 자체는 방수이기 때문에 뭐 비나 눈을 맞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일단 컨테이너 위쪽에 한 대, 반대쪽에 한 대 해가지고 여기 자꾸 누가 과일을 자꾸 따가신대요. 네, 개인 소유인데, 네, 그거를 방지하고자 오늘 설치를 한 거고요. 카메라 한 대는 이쪽으로 이렇게 선을 쭉, 네, 공중 활선으로 날려서 저기 폴대 쪽에 설치를 하였습니다. 오, 오 단 사다리인데 꽤 높아가지고, 네, 저희 팀장님하고 이 인 일 조로 밑에 사다리 잡아주고 안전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총 세 대가 설치가 되었고요. 오백만 화소이기 때문에 화질은 매우 좋습니다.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 대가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일단 첫 번째 카메라, 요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폴대 쪽에 달아서 지금 이 컨테이너 쪽을 중심적으로 비추는 용도로 하나, 좌우 카메라는 앞에 밭, 밭 쪽을, 예, 밭 쪽을 좀 중심적으로 보게끔 각도를 맞춰놨습니다. 어, 여기 좀 놓을 위치가 마땅치가 않은데, 일단 전기는 요 차단기에서 전기를 하나 따서 멀티탭 써가지고 작업을 해놓은 상태고요. 아직 지금 여기 모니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예, 모니터는 나중에 주의하신다고 해서 요대로 이제 케이블 정리를 하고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요즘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나시면은 요 씨씨티비 안내판을 꼭 부착을 하셔야 돼요. 예, 안내판도 고객님께서 원하는 위치에 달 수 있게끔, 예, 드리고 갈 계획이고요. 자, 오늘 화성의 오백만 화소 카메라 설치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